제가 항해사를 그만두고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한 게 2017년이거든요. 벌써 5년 전인데 제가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던 초반에 당황했던 포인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알고 있는 단어긴 한데 학생들에게 단어의 한국어 뜻을 딱 말해줄 때 시간이 좀 걸리는 단어가 있다라는 거였어요. 원래는 영어를 보고서 이해하기만 하면 되는 입장이었는데 학생에게 설명해줘야 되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느낌으로만 의미를 알던 단어도 한국어로 명확히 뜻을 말해줄 수 있어야 하겠더라고요. 5년 전에 저는 그래서 아, 나부터 고등 영어 단어 총 복습을 해야겠다 이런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뭘 했냐면요. 고등 영어 단어를 총 복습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가장 믿을 만한 단어책을 찾기 위해서 서점으로 갔습니다. 여러 책을 비교해보고 결론 내린 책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5년 전에 저는 이 단어장으로 고등 영어 단어 총 복습을 했고 덕분에 지금까지 수업을 잘 해와서 학원이 많이 성장했습니다. 저한테는 되게 고마운 책이고 제가 가장 신뢰하는 책이에요. 얼마 전 이 책의 개정판이 나온다는 사실을 우연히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출판사에 연락했어요. 그 책 저한테 유료 광고 맡겨달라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어떤 단어책의 효과를 직접 경험하고 자신이 운영하는 영어 학원에서 그 책을 교재로 채택한 한 영어 강사가 출판사에 먼저 유료 광고를 요청해서 찍게 된 영상입니다. 그만큼 좋은 책이에요. 5년 전에도 이미 완벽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번에 개정이 되면서 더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자, 그러면 5년 전에 제가 그리고 현재 제가 왜 이 책이 가장 좋은 단어책이라고 결론 내렸는지 이유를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르는 단어 대처법을 알려준다. 저는 처음에 어휘끝이라는 이 책 제목을 보고서 어휘라는 게 원래 끝낼 수가 없는 건데 단어책 이름을 어휘끝이라고 지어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다 살펴보고 나서 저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어휘끝이라고 이름 지을만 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바로 이 추론 능력을 길러주는 파트 덕분입니다. 모든 단어를 다 알게 해줘서 어휘끝이 아닙니다. 모르는 단어도 추론할 수 있게 만들어줘서 어휘끝입니다. 호랑이들의 줄무늬는 키 큰 잔디와 잘 조화되지만 얼룩말들은 정말로 conspicuous. 자, 그러면 이 문맥상에서 conspicuous는 뭐죠? 눈에 띄는이죠. 이 단어를 원래 알고 있었다면 물론 좋았겠지만 꼭 이 단어가 아니라 정말로 모르는 단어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상황을 대처하는 방법 그 자체를 익혀놓으면 정말 안전한 거죠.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당황할 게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휘끝 수능편은 다른 단어장들과는 다르게 문맥 속에서 단어의 뜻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그것을 연습해 볼 수 있는 파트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휘끝으로 공부하면 아는 단어의 개수도 늘어나겠지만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모르는 단어까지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능력이 있어야, 이 능력까지 탑재해야 진짜 어휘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5년 전에 제가 그리고 현재의 제가 이 책이 가장 좋은 단어책이라고 생각하는 이유 두 번째, 예문의 질, intrigue. 이 단어의 뜻이 뭘까요? 강한 흥미를 불러일으키다 이런 뜻입니다. 이 단어가 좀 생소하거든요. 이렇게만 외워서는 금방 까먹어요. 아마 내일 떠올려 보시면 잘 기억 안 나실 거예요. 그런데 이 문장을 한번 봐주세요. The movie's excellent reviews intrigued me.
So I went to watch it the next day. 자, 어떠신가요? 느낌이 확 살지 않나요? 이제는 다시 내일 떠올려 보셔도 intrigue의 의미가 잘 떠오르실 거예요. 이게 바로 좋은 예문의 힘입니다. 예문이 단어의 뜻을 절묘하게 잘 살려주면 훨씬 잘 와닿고 그렇기 때문에 암기 시간이 단축됩니다. 제가 그래서 단어장을 고를 때 예문을 되게 까다롭게 봅니다. 자, 그런데 어휘끝 예문 작업에 누가 참여했는지 아세요? 천일문 제작진이 참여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예문 위주 기본서 천일문 제작진이 어휘끝 제작에 참여했다는 것은 엄청난 메리트입니다. 이건 마치 스마트워치 만드는 회사, 뭐 애플, 삼성에서 그 전통 시계 브랜드 디자이너를 모셔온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문의 질이 담보된 책으로 공부해보세요. 단어가 훨씬 와닿고요. 암기 시간이 단축됩니다. 5년 전에 제가, 그리고 지금의 제가 어휘끝 수능이 가장 좋은 단어장이라 생각하는 이유 세 번째, 단어의 선정 기준. 저는 단어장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 외워야 할 단어를 잘 선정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전을 통째로 외워버릴 수는 없기 때문에 단어장을 사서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단어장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학습의 부담을 줄여주는 거죠. 이것만 외우면 돼 하는 자료를 제공해주는 거죠. 제가 어휘끝을 처음 봤을 때 받은 인상 중에 하나는 자신감이 있다라는 거였어요. 다른 단어장들은 의외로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떤 단어를 선정했는지 자세하게 말해주지 않거나 아니면 설명을 해줬더라도 그 기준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심지어 아예 기준에 대한 언급이 안 되어 있는 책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어휘끝은 책 초반에 자세하게 그리고 읽어봤을 때 굉장히 신뢰성 있게 어떤 기준으로 어떤 단어를 선정했는지 알려주고 시작합니다. 그 객관성과 자신감에 초반부터 신뢰가 간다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합리적인 기준으로 엄선된 단어를 외우고 싶으신 거잖아요. 시간은 유한합니다. 영어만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최적화된 자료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 책을 최고의 단어장이라고 생각하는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책이 개정이 되면서 또 하나의 장점이 추가됐어요. 그것은 바로 핸드폰이나 컴퓨터로도 이 책을 연동해서 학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디지털 기기로 책을 연동해서 학습하는 것의 장점은 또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발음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엄청 큰 장점이죠. 두 번째, 테스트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채점을 자동으로 해주니까요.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한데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핸드폰은 항상 들고 다니잖아요. 책 자체만으로도 완결성이 100%로 생각하지만 그것을 디지털의 형태로도 학습할 수 있는 어휘끝, 가장 진화된 형태의 단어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항상 여러 권의 책을 얕게 보는 것보다 정말 좋은 책 한 권을 정해서 그거를 깊게 공부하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그게 더 공부 효과가 좋다고 확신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러려면 그 한 권이 정말로 좋은 책이라는 확신이 있어야겠죠. 확신이 없는 책을 가지고 반복 학습하는 것은 효과는 있겠으나 기회 비용의 관점에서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엄청나게 까다로운 조건으로 책을 알아봅니다. 이 영상은 유료 광고 영상이기도 하지만 저의 그 엄청 까다로운 조건들을 통과한 책을 추천드리는 영상이기도 합니다. 제가 실제로 공부하기도 했고 저희 학원 학생들에게 시키는 책을 알려드리는 거죠. 부디 저를 통해서 이 좋은 책을 한 분이라도 더 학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예요.